Step 3 18번. 2차항의 계수가 음수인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있대. 그러니까 위로 볼록인 거야. 이렇게 2차 함수가 fx가 2차 함수인데 위로 볼록이에요. 얘랑 y equal x 더하기 1이 두 점에서 만난대. 위로 볼록인 2차 함수하고 y는 x 더하기 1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 그 교점의 y좌표가 3과 8이래. 아, 여기가 3이고 여기가 8인 거야. 이렇게 3과 8이래. 이때 부등식 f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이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x의 합을 구해라 그랬어. 굉장히 쉬운 문제입니다. 암산으로도 풀려요. 근데 이게 step 3에 심지어 모의고사 기출문제야. 교육청 기출문제래. 교육청 기출문제래. 이거 선생님이 암산으로 풀어봐. 암산으로. 어? 18. 답 18이다. 암산으로 풀었다 나. 진짜야. 잘 봐. 2차함수 위로 볼록이 최고차항 계수가 음수인 2차함수랑 y는 x 더하기 1을 만나는 교점에 y좌표를 줬어요. 그 말은 x좌표도 준 거야. Y가 3이야. X 얼마야? 2죠? Y가 8이야. X 얼마야? 7이야. 안 그래? 그럼 끝났다? 이게 뭐라? 좀, 얘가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Fx가 커. X 더하기 1보다. 이 뜻이 뭐라 그랬어? Y equal fx가 y equal x 더하기 1보다 위에 있는 x의 범위가 뭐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라고. 이 뜻이. 응? Y equal fx가 y는 x 더하기 1보다 위에 있는 데가 어디니? 여기야. 위에 있는 데가 여기야. 여기 안 들어가고 여기 안 들어가고 이렇게. 어? X 2부터 7 사이에서 2차 함수가 얘보다 위에 있다고. 끝났네. 모든 정수 x의 값의 합은 3, 4, 5, 6. 9 더하기 9는 18. 답이요? 근데 이게 시험에 나오잖아? 손도 못 대. 손도 못 대. 그냥 이렇게 쳐다보다가 틀려. 니네가 그런다고 그러고는 막, 와, 시험 진짜 어려웠어! 왜 처음 봐!
생각을 안 하니. 응? 2번? 왜? 뭐 화를 내? 어? 때리겠다? 2번이 아니네. 19번? 2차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대. F0가 8이고요. y절편 줬고요. Fx가 0보다 크다의 해는 이거의 해가 뭐래? X가 2가 아닌 모든 실수래. F5를 구하래. 나 이것도 암산할 수 있다. 이것도 모의고사 기출문제야. 교육청 기출. 이게 다 모의고사 기출이구나. 이게 레벨 3. 다 모의고사 기출이네. 근데 수준이 이래. 알면 진짜 쉬워. 암산할 정도로. 근데 모르면 쳐다보면 틀린다. 얘는 뭘까? 여기에 어마어마한, 이거 보자마자 알아야 돼. fx가 뭔지 솔직히. 내 수업 들었으면. 2차 함수라고 그랬어. 2차 함수. 그럼 얘 2차식이잖아. 2차식이 0보다 크다 해가 x가 2가 아닌 모든 실수야. 너네 봐. 성적 봐봐. 2차 부등식이야. 2차 부등식의 해가 x는 뭐가 아닌 모든 실수 이렇게 나오는 건 딱 하나야. 뭐지? 중근 가질 때. 완전 제곱식. 이거 보자마자 이 생각을 못하는 새끼는 큰일 난 새끼지. 최고차항 모르지. 이게 0보다 크다 해. 이거야 그냥. 이거 해가 뭐야? 야, 실수의 제곱은 무조건 0보다 커. 근데 같을 수가 있잖아. 갖는 게 x가 마이 2거든. 2였어? 2거든. 2만 제외해줘 모든 실수잖아. 이거의 해가. 선생님이 그랬잖아. 이거의 해가 이거라고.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 되는 2차 부등식의 판별식 D가 빵인 중근 갖는 게 해가 다 다르다니까? 어? 중근의 해는 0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 작다, 작거나 같다, 해가 다 달라. X는 얘가 아닌 모든 실수, 모든 실수, 해가 없다. X는 알파. 다 다르다고 해가. 네 가지가. 이거 외우는 거냐? 아니. 선생님 얘기했잖아. 생각을 하라니까. 얘 접한다고 이렇게 알파에서 0보다 크다 위에 있는 게 어디야? 알파 빼고 다 위에 있어. 0보다 크거나 같아도 돼! 모든 실수. 0보다 아래 있는 게 있냐? 없어. 해가 없다. 0보다 작거나 0보다 작은 건 없는데 0인 거 있잖아. 알파. X는 알파. 해 네 가지 종류가 다 다르다 그랬잖아 내가. 수업을 안 들어. 어? 듣긴 들어도 맨날 멍 때리고 있고, 응? 복습 안 하고, 어? 그러고 앉았다고. 그거 이거 끝, 끝. 왜 최고차항이 이것도 안 나? 이것도 기본이 안 된 새끼들 이거 안 나. 그냥 이렇게만 해. 야, 근데 이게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어떻게 알아? 어? 그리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
그 2차 함수라 해서 그냥 몰라. 얘 결정하라고 얘를 준 거야. 얘 생각하자. F0이 8이 어디, 이거 딱 안 쓰고 있으면 F0이 8이 나오냐? 안 나와. 이게 있어야지 이게. 그리고 A는 당연히 뭐여야 돼? A는 양수야지, 양수. 만약에 A가 음수면 어떻게 돼야 돼 이거? 아래로 볼록이 이건데, 어? 이게 2가 아닌 모진실수가 되려면 있어? 없잖아. 응. F0이 8, F0 집어넣으면 얼마야, 0? 4A. 8, A는 얼마? 2. 양수는 얼마? 다 끝났잖아. F5는 얼마? C8. 아까랑 똑같아. 어? 이게 나오면 모르지. 맨날 어렵대 그거. 이게 어려워? 20번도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해준 거죠 이거. 제한 변형. 정의역이 주어진 절대부등식 x가 3과 5 사이에서 부등식 x의 제곱 빼기 4x 빼기 4k 더하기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가 항상 성립해야 돼. K의 최소를 구하래. K의 최소. 어이구, 이것도 너무 쉬워. 왜? 이 2차 함수를 보면 y는 x의 제곱 빼기 4x 마 4k 더하기 3이라는 2차 함수는요, x의 제곱 빼기 4x 절반의 제곱 내 맘대로 4, 4x가 4 빼주고 원래 있던 거 놓으면 x-2의 전체 제곱 마 4k 마이너스 1 된다고. 이렇게 표준형으로 정리를 해야 이 2차 함수가 어떤 새끼인지 알 거 아니야. 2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대칭축이 x는 2야. 근데 다 되는 게 아니라니까? X가 3과 5에서만 된대. x가 3과 5. x가 3 여기 있잖아. X가 5 여기 있어. 2차 함수가 여기서만 성립해. 요거 두 개 빼고는 필요 없다고. 없어. 다 생각도 하지 마. 그냥 끝. 요 범위 안에서만 성립하는 2차 함수야. 이 범위 안에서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0보다 작거나. 0보다 작거나 뭐야? Y equal 0이야. 이게 뭔데? X축이라니까? X축보다 아래에 있어야 돼. 같아도 되고. X축보다 아래에 있어야 돼. 아래에 있어야 돼. X축보다 아래에 있어야 돼. 같아도 돼. 예? 그럼 우리 뭐만 비교하면 돼? 얘만 비교하면 되지. 5일 때 함수값이 얘랑 같거나, 얘가 뭔데? Y equal 0이라니까? 5일 때 함수값이 얘랑 같거나 얘보다 어떻게 하면 돼? 작으면 된다. X가 5일 때 함수값이 얼마인데 여기다 5 넣으면 답이 5, 5. 9. 마 4K 더하기 8이야. 요 새끼 함수값이 마 4K 더하기 8이라니까? 이게 X축 0보다 작거나 아래에 있거나 같아도 된다고.
위치관계라니까. 끝났잖아. 그러면 4k는 8보다 크거나 같아. k는 2보다 크거나 같다. k의 최소값 얼마야? 2야. 어? 맨날 이해 안 뭐, 어렵대. 그리고 맨날 안녕하니. 내가 안녕하겠냐? 응? 안녕하겠냐고 얘. 내가 어떻게 안녕하겠냐? 안녕하게 좀 만들어 주든가. 응? 21번도 겁나 겁나 쉬워요. 21번도 연립부등식이야? 절대값 x-2가 k보다 작다랑 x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 0보다 작거나 같다랑 이거의 정수 x의 개수가 5개야. 양의 정수가 자연수야. 자연수 k의 최소값을 구하래 또. 어허, 움직임이 크다. 머리 나온다고. 자, 이 절대값 한 개짜리. 절대값 한 개짜리 1차 부등식. 뭐예요 이거? x-2가 k와 마 k 사이야. 야, 원점으로부터 x-2라는 점까지 떨어진 거리가 k보다 작으려면, 어? 야, 원점으로부터 x-2까지 떨어진 거리가 k보다 작으려면 마x 이게 k보다 작아야 되는 거, 이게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맞아요? 그러니까 이 새끼가 뭐가 되고 k가 되고 마 k 사이에 있으면 되잖아. 마 k 사이에. 누가? x-2가 k랑 마 k 사이에 있으면 원점으로부터 x-2라는 점까지 떨어진 거리가 k보다 작은 거라고. 외우는 게 아니야. 다 이해할 수 있다고. 전변에 2 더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x의 범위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의 개념을 모르는데 어떻게 이걸 알겠냐고. 못 끝. 그냥 못 푸는 거야. 이 문제 못 푸는 거야 그냥. 너네가 항상 그러잖아. 너네가 막히는 게 이거잖아. 이거 보자마자 막혀. 왜? 이거 모르거든. 선생님이 절대값까지 부등식 정리해줬어. 절대값 x가 a보다 크면 큰 큰이 작작이다 라고 해줬어. 어? 절대값 x가 b보다 작으면 마 b와 b 사이 큰 근과 작은 사이라고 해줬어. 이렇게 해줬어. 그럼 이거 외우든가. 어? 이해를 원리를 이해 못하겠으면 외우든가. 이것도 안 해요. 이것도. 해주면 그냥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 그리고 이게 나오면 뭐 손도 못 대는 거야 또. 그러니까 니네가 수학을 못하는 거라니까. 내가 항상 얘기해. 수학은 암기 과목이라고. 개념을 알아야 문제를 풀 거 아니야. 맨날 수학 공부해. 그럼 문제만 풀고 앉았어. 아니 문제를 못 푸는데 문제 풀면 뭐하냐. 개념이 없는데. 절대값 한 개짜리 1차 부등식을 못 푸는데 뭔 문제를 풀어. 절대값 한 개짜리 1차 부등식 해가 이렇게 된다는 걸 몰라! 근데 어떻게 문제를 푸냐고.
야, 절대값 x가 a와 b 사이야. 이거 어떻게 돼야 돼, 이거? 다 해줬어. 너네 처음 보지? 수업 시간에 다 해줬다니까? 선생님 유튜브에 올려준 부등식의 개념 설명 1번과 2번을 봐봐. 다 했어. 이거 어떻게 돼, 이거? 꽉꽉하게 말해봐. 저런다니까 이어서 말해봐. 어? 쌩까는 거야? 선생님 지금 말을 이거 뭐 모른대! 경호 말해봐! 아! 이거. 지은이? 저러나? 우리 재윤이. 재윤이 알 수밖에 없잖아. 아니, 당연히 절대값이면 이거 봐봐. 뿔 마잖아. 뿔일 때 부등호 방향 그대로고 마일 때 부등호 방향 바뀌어. 얘도 똑같은 거야. 뿔일 때 부등호 방향 그대로고 마일 때 부등호 방향 바뀐다고, 이 바보야. 생각을 해봐라. 원점이 있어요. A서부터 B까지 요 사이에 있거나 마 A부터 마 B 요 사이에 있으면 절대값 X가 A와 B 사이에 있는 거 아니야? B하고 A 사이네? B하고 A 사이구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얼마나 이거 뭘 외워? 이걸 왜 외워? 당연한 건데. 너 1 더하기 2는 3 외워? 어? 그러면서 뭐 공부를 한대. 선생님, 공부를 하고 싶으면 선생님 유튜브를 보시라고요. 왜 조회수가 빡입니까? 유튜브만 봐도 이럴 수가 없어. 첫 번째 해고요. 얘는 2차 끝난 거야. 그럼 이것만 알면 끝나는 건데 이걸 몰라서 뭐 선도 못돼. 어? 끝난 건데? 끝난 건데? 에? 큰 근과 작은 근 사이. 큰 근과 작은 근 사이. 끝난 거야. 얘네들의 교집합 안에 정수가 5개 있다고. 끝난 거야. 마 K 더하기 2와 K 더하기 2. 이렇게. 요거랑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정수가 5개 있어야 돼. 야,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정수가 몇 개인 거야? 마일, 이응, 1, 2, 3 몇 개야? 몇 개야? 이미 5개야. 맞아? 그러면 이놈하고 이놈의 교집합이 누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얘면 되는 거 아니야? 안 그래? 결국 그 양의 정수 K라고 했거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3, 이렇게 되면 되지, 이렇게. 아, 물론 이게 끝이 아니긴 해. 맞아? 만약에 이렇게 되면 <laughs> 교집합이 요 사이에 되는데 여기 5개가 들어갈 수 있겠어? 없잖아. 이렇게 들어가면 요 사이에 정수가 5개가 되는데 들어갈 수 있겠어? 안 돼. 지금 요 마이너스와 3 사이에 정수가 5개야. 그럼 얘를 다 포함해야 되는 거 아니야, 교집합이 이렇게. 그죠? 이런 생각을 못하지.
어? 그리고 해도 이제 이거의 범위를 못 구하지. 자, 얘가 얘보다 작아야 돼. 근데 얘는 등호, 얘는 등호가 없어. 그럼 같아도 돼, 안 돼? 돼. 아니, 이거 같아져도 교집합이 없잖아, 이게. 얘가 안 들어가잖아? 안 그래요? 여긴 뻥꾸, 여기는 뻥꾸가 아니니까 교집합 없단 말이야. 어? 맞아? 같아도 돼, 안 돼? 같아도 돼, 안 돼? 된다고? 같으면 요 3이, 얘가 3이 교집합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맞아? 아? <laughs> 얘가 같으면 얘는 안 들어가고 얘 들어가. 그럼 요 3이 돼, 안 돼? 해가. 안 된다니까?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구나. 자, 여기 3이야, 4가. 근데 여기 이게 뻥꾸 뚫렸어, 이게. K 더하기 2야. 야, K 더하기랑 3이 만약에 같아. 그러면 교집합에 3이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잖아. 얘는 뻥꾸 뚫렸고 얘는 색칠돼 있는데 교집합이 있어? 얘는 안 들어간다고 3이. 근데 어떻게 교집합이 안 된다고. 등호가 있으면 안 된다고. 이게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는 유일한 한계야. 이게 색칠, 비색칠이. 얘는 뭐야, 얘는? 커야 돼. 같아도 돼, 안 돼? 여기는 뻥 뚫려 있고 여기 색칠돼 있단 말이야. 같으면 안 된다고. 교집합 안 들어간다고. 많이 들어가야 되니까. 결국 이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 얘는? K가 커. 마삼보다. 얘는 뭐죠, 얘는? K가 커. 1보다. 근데 이 둘의 교집합은 뭐죠? 얘죠. 아, 모르겠으면 그려. K가 1보다 크다랑 K가 마삼보다 크다야. 이거잖아. K가 1보다 크다. 양의 정수 K의 최소야. 답은 뭐야? 2. 자, 22번 마지막. 진짜 어려운 건 나오지도 않아. 연립부등식이야 또. X의 제곱 더하기 4x 빼기 21이 0보다 작거나 같고 x의 제곱 빼기 5kx 빼기 6k제곱이 0보다 크다. 이거에 해가 존재해야 돼. 해가. 양의 정수 k의 개수. 자연수 k가 몇 개니? 이렇게 물어본 거야.
자, 얘는 이미 정해져 있죠? 쌍7에 21 마이너스. 얘는 큰 근과 작은 근 사이야. 정해져 있고요, 해가. 얘가 막 미지수 K가 있다고 해서 인수분해가 안 되냐? 아니, 돼. 6KK 마 XX 이러면 마 6KX 마 K, 4KX가 마 5KX 된단 말이야. 얘는 6K랑 마 K인데 양의 정수라 했으니까 양수잖아, 자연수. 그러니까 얘는 6K가 큰 근이야. X는 6K보다 크고 X는 마 K보다 작다. 됐죠? 그럼 이제 이런 거지. X가 마7과 3 사이야. 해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뭐예요? 교집합이 있어야 돼. 교집합이. 교집합만 있으면 되는 거야. 근데 6K보다 크다, 마 K보다 작다잖아. 맞아요? 그럼 어떻게 되지? 첫 번째는 6K보다 크다가 양의 정수라 했으니까. 근데 6K는요, 여기 양의 정수면 제일 작은 게 1이다? 이게 6이잖아. 그럼 얘가 이게 3보다 작을 수 있겠냐? 죽어도 없지. 6K는 어딨어? 최소 여기야, 최소. 6K는 여기보다 더 앞에 있어야 돼. 왜? K가 1이면 6이란 말이야. 근데 6K보다 커야 되니까 이거보다 더 위에 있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요? 마K가 이제 어디 있어야 되는 거야? 요 사이에 있어야. 마K가 요 사이에 있어야 이렇게 큰 큰이 작작이가 돼서 교집합이 존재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아요? 어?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 그 말은 뭐예요? 마K가 어떻게 돼야 돼? 3보다 작아. 같으면 되냐 안 되냐? 돼, 이거. 왜? 교집합만 있으면 되잖아. 야, 여기서 같아서 내려간다고 교집합이 없냐? 있잖아. 응? K가 마치랑 같으면 돼, 안 돼? 이건 안 돼! 왜? 얘는 색칠돼 있고 얘는 뻥 뚫려 있는데 그런 교집합이 없잖아. 자, 답이고요. K는 어떻게 돼? 부등호가 마 K니까 부등호만 바뀌죠, 이렇게. 부등호만 바뀌죠. 양의 정수 K 개수야. 1부터 6까지 몇 개? 6개다. 됐어요?
그렇죠. 노래 또.